어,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상 십일 장 구 절 십 절 두 절 말씀입니다. 솔로몬이 마음을 돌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떠남으로 여호와께서 그에게 진노하시니라. 여호와께서 일찍이 두 번이나 그에게 나타나시고 이 일에 대하여 명령하사 다른 신을 따르지 말라 하셨으나 그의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지 않았으므로. 하나님은 솔로몬을 사랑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솔로몬을 어느 정도로 사랑하셨냐면 여디디야, 여호와께서 사랑하시는 자, 새로운 이름을 주실 정도로 하나님은 솔로몬을 사랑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솔로몬을 사랑한다. 이것은 솔로몬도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뜻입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에 보시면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었다는 의미입니다. 이런 관점에서 솔로몬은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입었다는 것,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다는 것은 그도 또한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뜻이기 때문입니다. 솔로몬은 지혜의 사람입니다. 기브온 산당에서 솔로몬은 다른 무엇을 구하지 않고 하나님을 들을 수 있는 마음, 하나님을 들을 수 있는 영혼을 간구했습니다. 수없이 많은 사람들의 말들 속에 하나님의 마음을 분별할 수 있는 마음, 수없이 많은 세상의 말들 가운데에 하나님의 마음을 분별할 수 있는 영혼, 그것이 솔로몬이 간구했던 것이고 솔로몬은 바로 그 마음, 그 영혼을 하나님께 선물로 받았습니다. 곧 지혜를 선물로 받은 겁니다. 그리고 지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겁니다. 잠언에 보시면 지혜의 근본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다. 지식의 근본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다. 하나님을 두려워한다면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한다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합니다. 따라서 솔로몬은 그의 아버지 다윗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의 말씀 안에 살아가는 순종의 사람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순종의 길을 걸어갔던 솔로몬이 어느 순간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졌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게 된 겁니다. 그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솔로몬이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된 이유가 일 절에 나옵니다. 솔로몬 왕이 바로의 딸 외에 이방의 많은 여인을 사랑하였으니 곧 모압과 암몬과 에돔과 시돈과 헷 여인이라. 지금 일 절에 나오는 나라들은 이스라엘을 중심으로 모든 주변의 모든 국가들을 의미합니다. 가장 먼저 이 솔로몬은 애굽의 바로 왕의 딸과 결혼을 했습니다. 이 결혼 때문에 게셀이라는 땅을 솔로몬은 공짜로 받았습니다. 애굽 왕 바로가 게셀에 있는 가나안 사람들을 모두 쫓아내고 그 성을 사위인 솔로몬에게 주었기 때문입니다. 애굽 왕과 결혼 관계를 맺었다. 그리고 화친, 친자, 외교의 관계를 맺었다는 것은 주변 국가들이 이스라엘을 함부로 또는 이스라엘을 쉽게 공격하지 못함을 뜻합니다. 애굽이라는 강대국이 있기 때문입니다. 누가 보더라도 솔로몬의 이 결혼, 애굽 왕의 딸과의 결혼은 잘했다라고 칭찬할 만합니다. 여기에서 솔로몬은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이스라엘의 주변에 있는 국가들, 모압, 암몬, 시돈, 헷 사람들과 결혼을 맺고 그들과 정치적인 또는 외교의 안정을 얻으려고 했습니다. 이것이 솔로몬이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된 첫 번째 이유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나라인 이스라엘은 누가 지키시냐면 하나님이 지키시고 하나님이 보호하시며 하나님이 산성이 되어주시고 하나님이 피할 바위가 되어주십니다. 애굽과 친밀한 관계를 가진다고 해서 이스라엘이 안전한 것이 아닙니다. 주변 국가들과의 외교적인 관계가 좋아짐으로 이스라엘이라는 나라가 안전해지지 않습니다. 솔로몬은 분명히 선한 의도였습니다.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를 더욱더 안전하게, 더욱더 번영하기 위한 솔로몬의 지혜에서 나온 행동입니다. 분명히 선한 의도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이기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이스라엘을 세워야 됩니다. 하나님의 나라이기에 더욱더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방법을 붙들어야 되는 겁니다. 아무리 좋은 의도라 하더라도 좋은 방법이 아니면 안 됩니다. 의도도 중요하고 과정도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나라이기에 모든 것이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루어져야 되는 겁니다.
분명히 선한 의도였습니다. 그러나 그 방법이 잘못되었던 그의 지혜가 오히려 솔로몬을 넘어뜨리게 만든 겁니다. 사 절에 보시면 솔로몬의 나이가 많았을 때에 그의 여인들이 그의 마음을 돌려 다른 신들을 따르게 하였으므로 왕의 마음이 그의 아버지 다윗의 마음과 같지 아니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 온전하지 못하였으니. 하나님께서 사랑하셨던 솔로몬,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했던 솔로몬, 그 누구보다 하나님을 들을 수 있는 마음, 하나님을 들을 수 있는 영혼을 가졌던 지혜의 왕 솔로몬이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집니다. 더 이상 분별하지 못합니다. 이방 여인들이 솔로몬의 마음을 돌이켜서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들을 섬기게 만드는데, 그리고 유혹하고 미혹하는데 솔로몬이 그것을 분별하지 못하고 있는 겁니다. 인간적인 관계 때문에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지고 있는 겁니다. 우리 교회에 자녀들이 태어나서 교회에 처음 오면 제가 변함없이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의 제목이 있습니다. 하나님, 이 아이의 삶 속에 만남의 축복을 허락해 주십시오. 믿음의 사람, 예배의 사람, 찬양의 사람, 기도의 사람, 믿음의 만남의 복을 허락해 주세요. 여러분, 이것은 우리의 자녀들뿐만 아니라 우리에게도 해당되는 말입니다. 여러분 주위에 어떤 사람이 있는지 하나님의 마음으로 보셔야 됩니다. 솔로몬 주위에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있지 않았습니다. 기도의 사람도 아니고 예배의 사람도 아니고 찬양의 사람도 아니고 말씀의 사람들이 아닌 이방신을 섬기는 사람들이 있었고, 그들이 솔로몬의 마음을 돌이켜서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주위에 있는 이들이, 이웃이 그들과의 관계를 통해서 하나님을 더욱더 사랑하고 하나님을 더욱더 예배하고 하나님을 더욱더 찬양하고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하는 데에 집중하고 헌신하게 하는지, 아니면 예배와 찬양과 기도와 하나님 사랑하는 사랑으로 멀어지게 하는지, 우리의 삶 속에 불평과 불만과 원망을 쏟아내게 하는 그 사람인지 우리 스스로를 점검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유는 분명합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셔야 됩니다. 그들이 광야에서 불평과 불만과 원망을 쏟아내었던 것은 그들 안에 하나님과 모세를 향하여 끊임없이 불평과 불만과 원망을 쏟아냈던 사람들 때문에 그 원망이 번져 나아갔던 겁니다. 불평과 원망과 불만은 전염병처럼 퍼져 나가기 때문에, 동시에 여러분이 다른 이웃들에게 예배와 기도와 감사와 찬양을 전염시키는 그 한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이것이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입니다. 나를 통해서 예배가 전염되고, 나를 통해서 기도가 전염되고, 나를 통해서 찬양이 전염되고, 나를 통해서 감사와 영광이 전염되고, 그것이 하나님의 사람의 모습입니다. 마지막으로 기억해야 될 것은 한 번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진 것이 아니라 한 번, 두 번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할 때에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집니다. 구 절 십 절에 보시면 솔로몬이 마음을 돌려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떠남으로 여호와께서 그에게 진노하시니라. 여호와께서 일찍이 두 번이나 그에게 나타나시고 이 일에 대하여 명령하사 다른 신들을 따르지 말라 하셨으나 그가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지 않았다. 하나님은 여전히 솔로몬을 사랑하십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는 솔로몬을 찾아오셨습니다. 그에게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러나 솔로몬이 하나님의 말씀을 한 번 듣지 않고 두 번 듣지 않을 때에 하나님은 솔로몬을 심판하시고 진노하셨습니다. 솔로몬의 모습이 보이십니까? 그가 젊었을 때는 하나님을 들을 수 있는 마음과 영혼이 있었는데 어느 순간 하나님을 들을 수 있는 마음, 하나님을 들을 수 있는 영혼이 사라진 것, 아니 빼앗기고 잃어버린 겁니다. 그 솔로몬을 하나님은 심판하십니다. 여러분 주위에 여러분은 어떤 이웃과 함께하고 계십니까? 여러분에게 기도와 찬양과 예배와 또 감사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평강을 전염해주는 그런 믿음의 사람입니까? 여러분 주위에 그러한 믿음의 사람, 하나님의 사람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나아가서 여러분이 누군가에게 기도와 찬양과 감사와 예배를 전염시키는 그러한 사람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만남의 축복도 받아야 되고 내가 누군가에게 만남의 복이 되어주는 그 한 사람, 그 하루가 오늘이 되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십니다. 하나님, 어, 솔로몬 주위에 있던 많은 여인들은 그들로 인해서 솔로몬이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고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예배드리는 것이 오히려 걸림돌이 된 것을 바라봅니다. 하나님, 우리가 만나고 있는 이들이 가운데에 하나님 우리에게 만남의 복을 허락하여 주십시오. 찬양의 사람, 예배의 사람, 기도의 사람, 감사의 사람, 또 무엇보다도 아버지의 사람을 우리에게 보내어 주셔서 우리와 함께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들과 만날수록 하나님을 더욱더 사랑하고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하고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그러한 은혜를 허락해 주옵소서. 나아가서 하나님, 내가 누군가에게 만남의 복을 되어줄 수 있는, 나를 통해서 찬양과 감사와 예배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랑이 나를 통해서 번져 나아가는 그 축복, 그 하나님의 사람이 내가 되어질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도 말씀하여 주십시오. 우리의 영혼에도 주의 말씀을 충만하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하루 누군가에게 만남이 복이 되어주는 복덩어리가 되는 그런 복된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일 주일날 기쁜 얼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뒤돌아서진 않겠네. 이 세상 사람 날 몰라줘도, 이 세상 사람 날 몰라줘도, 이 세상 사람 날 몰라줘도 뒤돌아서지 않겠네. 뒤돌아서지 않겠네. 어떠한 시련이 와도 수많은 유혹 속에도 신실하신 주님 약속만 붙들리라. 세상이 이해 못하고 우리를 조롱하여도 신실하신 주님 약속 난 붙들리라. 결코 돌아서지 않으리. 세상 등지고 십자가 보내, 세상 등지고 십자가 보내, 세상 등지고 십자가 보내, 뒤돌아서지 않겠네. 뒤돌아서지 않겠네. 시련이 와도 수많은 유혹 속에도 신실하신 주님 약속 난 붙들리라. 세상이 이해 못하고 우리를 조롱하여도 신실하신 주님 약속만 붙들리라. 어떤 시련이 와도 어떠한 시련이 와도 수많은 유혹 속에도 신실하신 주님 약속만 붙들리라. 세상이 이해 못하고 우리를 조롱하여도 신실하신 주님 약속만 붙들리라. 결코 돌아서지 않으리.